안녕하세요. 시스터키친의 요리연구가 이미경입니다. 오늘은 전을 한번 부쳐볼 건데요. 전은 한국 사람들 참 좋아하죠. 그래서 부추가 있으면 부추를 준비하시면 되고 실파가 있으면 실파를 준비하셔도 되는데 오늘 저는 부추에다가 조갯살을 좀 넣어보려고 해요. 부추는 채소 중에서도 이제 보양식에 속하는 스태미너 음식이에요. 그래서 힘이 불끈불끈 생기게 하는 거니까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같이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부추는 씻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물속에다 집어넣고 살살살살 흔들어 씻으세요. 이거를 막 손으로 막 이렇게 주물러 주시게 되게 되면 풋내가 많이 나는 채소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오늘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전을 부치는 것도 크게 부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부추에 아이들이 먹는다 그러면은 매운 고추는 좀 생략하셔도 되는데 이 부추전에는 약간 매콤한 고추가 들어가는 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청양고추 하나 준비했어요. 근데 저는 조갯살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조갯살을 손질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 요즘은 깨끗하게 손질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이 껍질이 좀 제거가 안 됐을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소금을 조금 집어 넣으시고요. 물에다가 한 두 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조물조물 씻다 보면은 우리 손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씻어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손에 걸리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건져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넣어도 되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그대로 넣게 되면 조갯살이 크잖아요. 잘 빼신 거를 한번 다져주시도록 하세요. 너무 잘게 다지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냥 적당히 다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늘은 밀가루가 기본이 되는 그런 전을 부쳐볼 건데요. 밀가루나 부침가루 어느 거나 좋습니다. 그래서 반 컵 정도 넣으면 한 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전을 부치실 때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밀가루를 집어넣으시고요. 이 채소를 같이 집어넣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맛이 없어요. 왜냐하면 밀가루가 잘 풀어지지도 않고요. 여기에 들어가서 야채가 막 짓이겨지거든요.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이 전을 하실 때 주의하실 사항은요. 밀가루에다가 먼저 물을 넣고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밀가루나 부침가루하고 물하고 일 대 일 정도를 기본으로 넣습니다. 먼저 부드럽게 멍울이가 하나도 없이 풀어지면 그때 농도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부추도 넣으시고 미나리도 넣으시고 김치도 넣으시고 호박도 넣으시고 이러면 각각의 전이 부쳐지는 거죠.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한 다음에 썰어 놓은 부추 집어넣고요. 고추도 좀 집어넣으시고 그래서 대충 섞어주세요. 어, 밀가루가 너무 적어 보이지 않나요? 하는데 오늘의 주 재료는 이 부추예요. 밀가루가 아니라. 그래서 부추가 정말 밀가루에 비해서 어, 많아 보인다 하시면 반죽을 잘 하신 거예요. 이렇게 적당히 섞여지면은요, 거기에 조갯살. 자, 요렇게 반죽을 하시는 게 기본 밀가루 베이스로 한 전의 반죽입니다. 자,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니까 전을 한번 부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기름을 쓰시면 되고요. 전을 부치시면서 기름을 아껴야겠다 생각하면 내가 좀 전을 맛없게 먹어야 되겠다, 이 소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는 이유는요, 기름의 온도가 올라야 돼요. 기름의 온도가 안 오르고 찬 상태에서 전이 들어가게 되면요, 기름이 이 재료에 빨리 흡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집어넣고 쭉 펼쳐주세요. 얇게. 그래서 전이나 국이나 공통점이 있다 그러면 자주 뒤집지 마세요. 적당히 익었을 때 뒤집어야지, 그렇지 않고 아무 때나 뒤집어 주게 되면은요, 익지도 않았는데 찢어지기도 하고요. 예, 기름도 많이 먹고 이러니까, 아, 어느 정도 이제 익어 보인다 그럼 그때 한번 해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예. 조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개를 반드시 익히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 불로 줄이셔가지고 익혀주시고요, 앞뒤로요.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조개가 안 익어 보여, 즙이 계속 나와 하면은 불을 조금 더 줄이셔가지고 노릇노릇하게 지져주시면 돼요.